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기발랄 홀인원 한 게임 당신은 골프왕 MBC 게임 스타리그 오 차리그 패자조 팔 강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게임캐스터 김철민입니다. 오늘 두 분의 게임 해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원, 김동진 해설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칠 주차 이어서 이제 오늘 팔 주차 경기에 이르는 동안에 그동안 수많은 명경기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계시지만 말고 자신들이 직접 이제 참여하시고 싶으실 텐데 그런 길이 열렸죠. 지난주에 바로 이, 어, 파이터 포럼에서 팬들이 직접 그날 그리고 그 주 그리고 그 달 동안 한 달 동안에 있었던 명경기들의 어, 멋진 플레이를 보여준 엠브이피를 직접 선정하는 저희 그 계기가 마련이 됐습니다. 여러분께 그 안내 말씀 좀 드리도록 하죠. 자, 아, 바로 에, 스포츠조선과 사단법인 한국 e스포츠협회에서 주최하고요. 그리고 어, 파이터 포럼에서 주관을 합니다. 어, 선정 방법은 전문가 집단에서 육십 퍼센트 점수를 할당을 하게 되고요. 온라인 투표로 여러분께서 직접 사십 퍼센트 나머지를 채워주시게 됩니다. 아, 파이터 포럼 홈페이지 보시는 홈페이지에서 어, 데일리, 일간, 주간, 월간 엠브이피를 실시간으로 투표를 받고 있습니다. 후보는 에, 게임이 끝난 이후에 삼십 분 이내에 바로 에, 이 파이터 포럼에서 후보 명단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두 시간 이내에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대상 리그는 MBC 게임 스타리그와 온게임넷 스타리그 그리고 프로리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참여가 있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주까지 십육 강의 모든 일정이 끝나면서 자신의 갈, 갈 길을 이제 나뉘어서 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덟 명씩 여덟 명씩 승자조와 패자조로 자신의 운명을 에, 나눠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승자조와 이제 그 패자조로 각각의 이제 여덟 명씩의 선수들이 나눠지게 됐는데요.
네. 네.
예, 뭐 이번 패자조가 또 중요한 것은, 예, 방식이 좀 바뀌면서 이 패자조 팔 강에서 아, 패배를 한 네 명의 선수들은 바로 마이너리그로 직행을 한다는, 예, 그런 그 룰이 생겼기 때문에, 예, 오늘부터 이제 경기를 펼치게 되는 패자조 선수들은 정말 그 사활을 걸고, 예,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열여섯 명이 이렇게 운명이 나뉘었습니다. 승자조에 들어간 선수는 전상욱, 박태민, 최연성, 서지훈, 김민구, 김정민, 박용욱, 이윤열, 그리고 패자조로 간 선수는 강민, 박성준, 김동진, 변길섭, 이병민, 조용호, 김환중, 변은종 선수입니다. 그 중에 오늘 바로 이 네 선수, A조와 B조의 선수가 생존 경쟁을 하게 됩니다. 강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 일 경기 레이드 어설트, 이 경기 루나 당신은 골프왕, 삼 경기 애리조나의 순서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이 부에는 바로 B조의 경기입니다. 김동진 선수와 변길섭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무대 위에 지금 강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보이겠습니다. 강민!
예, 우승 경력이 있는 이 프로토스 유저로서 어, 승자조에서 바로 탈락을 해서 패자조로 내려왔다는 것 사실 자체가 굉장히 좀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겁니다.
네.
어, 대저그전 칠 승 십삼 패에 좀 좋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어, 워낙 전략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에, 각 맵당 에, 자신만의 어떤 숨겨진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박성준 선수 우승자죠?
예, 박성준 선수, 박태민 선수를 상대로 일 경기를 먼저 따내는, 예, 기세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이후에는 경기를 패배하면서, 어, 박성준 선수 지금 패자조로 내려와 있습니다. 강민 선수와의 이 경기 그야말로 사활을 걸어야 하거든요.
예.
패배하면 바로 마이너 강등이기 때문에 예, 정말 뭐 두 선수의 각오는 상당히 단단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에, 바로 이, 어, 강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의 성적으로, 아, 이제 새롭게 MBC 게임 스타리그 메이저리그에 발을 디딘 선수들이 약진하는 것은 아니냐라는, 어, 예측이 조심스럽게 나오긴 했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이 두 선수 어떠한 선수도 마이너리그로 가기에는 조금 <laughs> 이름값이 무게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예. 그런데 오늘 경기를 통해서 어쨌든 간, 에, 강민 선수 또는 박성준 선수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는 마이너리그로 바로 가게 됩니다.
예.
자, 바로 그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질 전장을 먼저 만나보시죠. 레이더 어설트입니다.
예, 레이더 설트에서 프로토스의, 프로토스와 저그는 어, 각각 일 승씩을 거두고 있습니다.
예.
일 대 일의 동일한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는데, 한 경기는 박정석 선수가 서학승 선수를 상대로 마이너리그에서 승리를 거뒀던 거고요. 또 한 경기는 홍진호 선수가 이재훈 선수를 상대로 예, 마이너리그에서 또 승리를 거뒀던, 거뒀던 경기인데, 박정석 선수는 서학승 선수를 상대로 후게이트로 출발을 하면서 질럿 압박을 효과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예, 경기를 좀 쉽게 풀어간 감이 있고, 이재훈 선수는 빠른 확장을 가져가려고 했습니다만 홍진호 선수의 가난한 저글링에 결국 밀려서 예, 경기를 패했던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예. 예.
아, 강민 선수는 그 승리했던 그 경기, 그리고 그 승리했던 선수가 자신과 같은 팀인 예, 케이티에프 매직앤스 소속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박정석 선수에게 뭔가 힌트를 얻어서 뭐 전략적인 플레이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뭔가 박정석 아, 선수의 그런 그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압박 스타일의 프로토스를 준비해왔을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습니다.
예. 예. 자, 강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패자조 팔 강 첫 번째 경기. 아, 이 경기가 바로 이번 MBC 게임 스타리그 오 차 리그 때에서는 첫 번째 처음으로 나오는 저그와 프로토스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해주신 어떤 그 힌트 사항에 있어서 이 또 박성준 선수는, 어, 박성준 선수가 MBC 게임에서 대프로토스전 전적이 다섯 번 중에 패배가 있는데 그중에 네 번이 김환중 선수를 상대로 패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그 키가 바로 김환중 선수가 쥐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예, 그런 데이터가 나와 있죠.
강민 선수에게는 그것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전 휴마디오 소속이었던, 예, 강민 선수였기, 아, 강민 선수이기 때문에 강민 선수가 김환중 선수와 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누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김환중 선수에게 유독 약한 것을 제외하면, 그러니까 칠 승 오 패 성적 중 사 패를 빼면 프로토스전 칠 승 일 패예요.
예, 다른 프로토스 유저들은 정말 예, 그야말로 압도적인 승리를 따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예, 확실히 강민 선수의 그런 부담감이 좀 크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예, 박성준 선수와 또 얘기를 해보니까 맵 괜찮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뭐 실제적인 그 레이드 어설트에서의 저그 대 프로토스전은 많은 경기가 펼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 양상 예측은 쉽지 않지만 아무래도 박성준 선수는 자신의 스타일 발휘가 잘 될 수 있는 맵이라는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아. 오, 상당히 비장한 치어풀입니다.
네. 빼빼로는
빼빼로 따위는 살만 될 뿐이다.
네. 이건 그 솔로 부대원들에게 보내는, 예, 그런 그 메시지가 아닌가 싶네요.
<laughs> 예. 글쎄요, 뭐, 그래도 경기를 승리를 거둔 나고 난 이후에 먹는 그 과자, 빼빼로는 특정 상품인데요. 뭐, 먹는 빼빼로는 다 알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몽상가. 대 사이버 세계를 당당히 제패한다. 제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살아남아야 된다는 숙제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패하기 전에 일단 살아남아야죠. 지금은 예, 그야말로 패자조 데스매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떨어지면 마이너 강등이에요. 마이너에서 다시 메이저로 올라오기가 얼마나 힘든지 박태민 선수, 변은종 선수 이런 선수들이 얘기한 기억이 있거든요.
자, 보십시오.
또
관전 포인트. 이 경기에서 패배할 경우 두 선수 모두 마이너로 가게 됩니다. 강민 선수가 패배할 경우는 야, 데뷔 이후에 처음으로 마이너를 가게 된다는 것이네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대프로토스전 오 패 중 사 패는 바로 김환중 선수에게 패한 것이고요.
예.
자, MBC 게임 스타리그 오 차 리그의 첫 프로토스와 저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박성준 선수는 지금 프로토스전 삼 연승 중입니다.
자, 예.
예, 지금 뭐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민 선수는 저그전 이 연승, 다섯 경기 성적은 삼 승 이 패입니다.
예. 네.
최근 뭐 두 선수의 분위기는 그다지 대상대 종족전의 분위기는 나쁘지 않네요.
예. 예. 강민 선수에 관한 그 관전 포인트 나왔는데, 정말로 그 강민 선수가 이 마이너로 가게 된다면 그것 또한 강민 선수 팬 여러분들께는 어떤 그 적잖은 충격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하지만 뭐 그런 충격보다는 아무래도 패자조에서 끝까지 살아남아서, 예, 강민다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기를 바라는 것이 또 팬들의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박성준 선수의 어, 다섯 경기 중 사 승 일 패, 예, 이 성적만 봐-, 보더라도 이 박성준 선수가 최근 프로토스에 대해서 뭔가 깨닫고 있다, 깨닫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예. 네. 자, 뚜껑을 열어봐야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삼 전 이 선승제 이 경기에서 패배하게 되면은 어, 마이너리그로 가게 됩니다. 강민 선수, 박성준 선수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역대 메이저급 스타 대회 우승자들이 생존을 위한 경기를 펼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강민 선수입니다.
벼랑 끝에 몰렸어요.
자, 더구나 오늘 세 경기를 모두 소화를 합니다.
예.
삼 대 이 선수인데. 자, 박성준 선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것 때문에 첫 번째 경기의 승리는 상당한, 어, 중요한 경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레이더서 들어가 봅니다. 자, 열두 시 강민 선수입니다. 강민 선수 북쪽, 남쪽은 바로 박성준 선수가 가져왔습니다. 레이더 설트 열두 시 프로토스 강민 선수, 그리고 여섯 시 저그 박성준 선수.
네. 강민 선수는 지난 MBC 게임 스타리그, 그러니까 시즌 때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삼 위에 랭크되었던 선수입니다.
그렇죠.
최근 성적도 상당히 좋은 편이란 말이에요. 박용욱 선수와 그, 예, 최종 결승전, 어, 결, 결승 진출전에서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예, 삼 위에 머물렀었는데, 지난 시즌 성적만 놓고 보면 패자조라는 지금 이 위치가 상당히 어울리지 않습니다.
예. 패자조뿐만 아니라 이 바로 마이너가
네.
그렇죠.
등기에 있다라는 거죠.
네. 뭐 아까 말씀드린 전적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고, 이 레이드 어설트에서는 여지껏 프로토스가 이 경기까지 합해서 세 경기가 있었는데 전부 다 스타팅 포인트는 동일합니다. 프로토스 열두 시, 예, 저그 여섯 시.
예. 음, 지켜봐야겠군요.
네.
그렇죠.
뭐 경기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예, 뭐 어느 정도의 우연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강민 선수는 참, 예, MBC 게임 스타리그의 터줏대감 프로토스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예, 스타트의 MBC 게임 스타리그 우승에 이어서, 예, 지속적으로 사 강권의 성적을 냈었던 프로토스였거든요.
그렇지요.
그런데 지금은 패자조로 첫 경기에서 전상욱 선수에게 이 대 일로 패배하면서 지금 몰렸고, 이 경기 패배하면 마이너 직행입니다.
예.
예, 이 오늘 경기요.
그렇죠.
박성준 선수는 구드론이에요, 지금. 구드론 spawning pool이었습니다.
보잉
박성준 선수가 구드론 spawning pool을 한 이유는 역시나, 예, 프로토스가 더블 넥서스나 이런 플레이를 할 경우에는 뭐 상대방의 본진으로 난입할 수 있는 경로가 한 군데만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저글링의 기동성을 이용한 뭐 순간 난입, 홍진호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경기가 바로 그러, 그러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한 그런 구드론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워낙 강민 선수가 전진 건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어, 상대방의 저글링이 난입될 수 있을 만한 공간을 막고 확장을 빨리 가져가는 그런 선택도 할, 잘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을 좀 미연에 방지를 해보고자, 예, 빠른 구드론 spawning pool을 했고, 강민 선수는 one gate 플레이를 하죠.
예. 자, one gate에 이어서 assimilator.
예.
Probe가 또 나갑니다.
어, 예, 예, 하나 더 나가죠, 지금.
Probe가 둘 나갔습니다.
아, 예, 걸렸어요.
Overlord, 후행 overlord에 의해서 일단 이동은 확인이 되는데요.
네.
일단 앞마당 쪽에 드론이 가기 위해서 저글링이 일단은 probe를 치워내기 위한 움직임 보입니다.
예.
자, 예.
네, 저 위치로 지금 돌아가는 probe 같은 경우는 이 앞마당 쪽에 저그가 hatchery를 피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앞마당 쪽 hatchery 가스, 앞마당 가스 위쪽 언덕에다가 포, 어, pylon을 건설을 하고 photon cannon을 가지고, 예, 앞마당 쪽에 가스를 가져가지 못하게, 예, 캐논, 어, 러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박정석 선수가
예.
예, 말씀해 주신 대로 박정석 선수가 성학승 선수에게, 아, 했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저런 식으로 probe가 난입이 되는 것을 overlord로 확인을 했다면은 저글링으로 끝까지, 예, 쫓아가서 잡아줘야 돼요.
자, 저글링이 하나 따라 붙긴, 붙은 모양인 것 같은데, 미니맵상에.
네.
그런데, 자, 보십시오.
그렇죠. 네.
들켰죠.
네.
예.
예. 역시 미니맵 안 놓칩니다.
네, 뭔가 전략적인 움직임을, 목적을 띠고 있는, 어, probe였다면은 바로 제거를 해주는 것이 나중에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좀 유리해질 수 있죠.
Probe. 네.
그리고 강민 선수가 저것에 어떤 집착할 생각으로, 예, 저 전략에 집착할 생각으로 지금 probe를 보냈던 것이라면, 저 probe가 잡히게 되면 어느 정도 심리적인 데미지도 있을 것이고요.
네.
예. 자, 일단 zealot 셋 출발해봅니다.
저글링의 동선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고 저글링이 한 군데 몰려있는 것이 아니라 분산이 되어 있었다는, 분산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니까 일단은 zealot 세 기로 뭔가 압박감을 심어주기 위해서만 출발을 했었죠.
네.
슬쩍 나가는 척한 거죠, 지금은.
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뭐.
근데, 예, 그동안에 저글링이 좀, 아, 예.
자, Stargate입니다.
아니네요. 네.
강민 선수. 사거리 돌리지 않고 Stargate 올립니다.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본진의 Hydralisk Den.
네.
지금 spire 올리면 빌드 타임 때문에 overlord에게 견제를 좀 당할 수 있거든요. 어, corsair에게 overlord 견제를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hydralisk den 맞고 보자.
네.
나 앞마당 확보했으니까. 어, 그리고 지금 뭐 프로토스는 병력이 많아서 나에게 압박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여유있게 경기 운영하자는 게 박성준 선수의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상대가 one gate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상으로 밀고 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고, 일단은 그 hydralisk 뽑아서 상대방의 그 corsair에 대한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여놓은 다음에 spire 짓고 앞마당에서 가스 먹으면서 mutalisk로, 예, 경기를 끝내겠다는 얘기죠.
이건, 예, 이건 쉽지 않은데요.
자, zealot 셋! 그리고 dragoon이 후속으로 도착을 합니다만은 overlord를 때리고 있습니다.
네.
Dragoon! 그리고 저, 저글링 넷과 히드라 둘.
강민 선수도 지금 이 병력이, 어, 예, 상대방의 유닛과 비슷한 싸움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패배하게 된다면 모르는
overlord는 잡겠네요.
예.
거거든요. overlord가 지금
어!
막혔죠.
스카웃입니다.
스카웃입니다, 스카웃!
자, 스카웃입니다. 예.
이야!
그리고 지상병력으로 압박을 해주는 가운데 스카웃으로 지금 저렇게, 예, overlord를 잡아주면 순식간이죠.
예, 예. Overlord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corsair의, corsair의 폭발력과는
와!
전혀 다릅니다.
다르죠? 다르죠?
확연히 다릅니다.
자, Overlord가, 예, Overlord가 잡히는 시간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Overlord 둘. 자, zealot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예, 지상병력이 저런 식으로 견뎌주게 되면 overlord에 대한 피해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히드라 둘. 자, Overlord 세 번째 Overlord입니다. 세 번째 Overlord!
자, 이러면은
Overlord 세 번째, 마저 잡힙니다. 예.
스카웃이 또 에이치피가 어마어마하게 좀 많은 유닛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은 히드라 한 대, 한 마리 정도가 타격하는 건 무시하고 지금 Overlord 잡아도 돼요.
예. 자, spire 올리고 있는 박성준 선수 Overlord 또 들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overlord 보고 이렇게 툭툭 때리다가 hydra가 엉금엉금 기어오지 않습니까, 지금은?
예.
그동안에 이제 어느 정도 체력 깎아놓고 앞마당 쪽에 가서 드론들 때려줄 수도 있어요. 지상군 병력이 어쨌든 미약하나마 지상군 병력이 있기 때문에.
자, 필수 삼입니다. 저거 다 Overlord 잡은 겁니다.
자, 일단 overlord를 순식간에 좀 뽑았기 때문에 인구수가 빨간색은 아닐지라 하더라도 그동안에 유닛을 못 뽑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지금 준비되어, 되어야 될 유닛이 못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겠죠. 예. 자, 강민 선수의 재치가 어떻게 작용할 건지 지켜봐야겠다.
예.
Templar Archive.
자, 예.
야, 지금 robotics facility Templar Archive 다 올라가고 Photon Cannon까지. 예, 지금 강민 선수 앞마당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저런, 예, tech tree 선택을 하고 있는 건 뭔가 하겠다는 건데, 예, 사실 조금 더 봐야 될 것
그렇죠.
자, Lurker입니다.
같네요. 예.
Lurker까지 확인하는 강민 선수.
자,
Overlord 신나게 잡아내는 지금 이런 플레이까지는 지금 프로토스의 기분을 좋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예, 자원이 뒷받침되어야 지금 양 극단의 tech tree를 다 선택한 강민 선수가 경기가 이대로 흘러가면 흘러가더라도 해볼만 한 거거든요.
예.
네, 아,
자,
자, 입구 막아야죠.
로봇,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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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아!
그러나, 뭐, robotics가 올라갔기 때문에, 예, observer는 금방 충원이 될 겁니다.
예, 옵저버 처리 지금 올라오고 있죠.
어쨌든 강민 선수가 초반에 corsair를, corsair가 아니라 스카웃을 쓰면서, 아, 적에게, 어, 주, 타격을 주고 자신이 취한 것은 양쪽의 tech입니다.
예.
예, robotics tech와 그 다음에, 아, templar tech를 전부 다 타버렸다는 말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원만 확보가 되면은 분명히 강민 선수가 적의 변화무쌍한 체제에 무조건 다 대응하면서 경기를 이끌어나갈 수 있거든요.
예.
예.
자, Corsair 둘과 스카웃이 하나 준비되어 있는 대공, 아, 공중병력입니다.
아,
강민 선수.
네.
강민 선수 참, 예, 플레이 자유롭게 하네요.
네.
예.
강민다운 예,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강민 선수입니다. 이게, 예, 옵저버 나오면 이제 Dark Templar로 잡을 거 아닙니까, Lurker를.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상대방의 Overlord는 수렵이 안 된 상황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함부로 달려들기는 좀 뭐해요. Mutalisk가 가고 있지만, Corsair 셋과 스카우트 하나. 와, 이거 싸우기 싫거든요.
예.
Mutalisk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일단 앞마당 쪽에, 그렇죠. Lurker는 치워내는 강민 선수.
자, 이제 관건은, 아, 앞마당 쪽을 얼마나, 예, 이제 손실 없이 잘 가져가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런 플레이 대단히 효율적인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아, 오히려, 예, 지금은
자,
오히려, 예, 네.
Corsair가 좀, 예, 쉬어야죠. 본진에서 재정비하고 쉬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가자는 강민 선수.
자, 앞마당 쪽에 photon cannon 공사하고 그 다음에 mutalisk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에다가 photon cannon 어느 정도 건설한 다음에 corsair를 놓으면은 저 mutalisk만 힘 못 쓰게 만들면은 일단은 프로토스는 모든 테크를 다 탄 상태에서 이제 자원을 가져가게 되는 거니까 무서울 게 하나도 없거든요.
네. 네.
저 스카우트 하나 진짜 까다롭겠네요. 예, 에이치피는 꽤나 많이 깎아놓은 상태이긴 합니다만, 예, 스카웃의 공격력은 이십육입니다.
예.
대공 공격력이 이십육이에요.
네.
예, 그, Corsair 한 대의 공격력의 다섯 배입니다. 물론 연사력의 차이가, 차이가 있습니다만 다섯 배가 넘죠.
네.
예, 플러스 일이네요.
그러면은 이제 scourge의 첫 번째 타겟이 되겠죠, 아무래도.
네.
예, 그렇게 못 잡아낸다면 저 한 대가 살아남은 것 때문에, 예, 생각보다 큰 타겟이 될 수 있어요. 뮤탈리스크가 뭐 소형이긴 합니다만.
네.
자, 스카웃이, 아, Corsair가 조금 준비되어 있어요. 쳐지나가면서 mutalisk 데미지 있습니다.
아, corsair.
자, 이 Corsair가 또 이름은, 예, 잡히면 안 되죠. 잘 모아야 됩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강민 선수가 앞마당 쪽을 안정화시키면서 아, 계속 이렇게 나와보는 이유는 상대방의 병력 종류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지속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mutalisk가 모이는지 아니면 지상군이 모이는지, 예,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거기에 따른 뭐 templar를 준비를 하던가 아니면 아칸을 준비를 하던가 하거든요.
예.
강민 선수는 이제 슬슬, 예, 뭐 probe 정찰이든 뭐든 통해서, 예, 상대방의 체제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지금 박성준 선수의 hydralisk들이 언뜻 보니까 speed up이 된 것으로 보였었거든요.
네, 됐습니다. 예.
예, speed up이 됐습니다. 그래서 corsair로 슬슬 보고 있어요, 지금. 계속 보고 있으니까, 예, 캐논 늘리죠.
자, 예, 이제는, 예, 캐논 늘려야죠.
그렇지요, 강민 선수.
예. 그리고
상대방의 체제에 대해서 느꼈거든요, 지금은.
Templar Archive를 지은 것이 파악이 됐으니까 지금은, 어, 리버가 나옵니다.
오, 야, 리버까지 나옵니다.
야, 예.
예.
골고루 나옵니다, 강민 선수.
templar, templar도 분명히 효과적인 유닛이긴 하지만 또 뭐, 일단은, 아, 생산을 해서 mana 채우는 시간까지, 어, 걸리기 마련이니까 일단은 순간적인 폭발력인 좋은, 예, 리버와 캐논으로 방어를 하겠다는 겁니다.
아, 스카우트 하나, 예.
corsair, 커, 예, corsair가 백업을 해줘야죠.
와, 예.
그렇지요. 네, 그렇게 합니다.
네.
지금 순간 컨트롤 상당히 좋았고, 예, 강민 선수 이거 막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photon cannon 늘리고 있는 저 선택 또한 지금 대단히 탁월합니다.
어, 이거 리버, 리버. 예, 리버가 인코스를 타면 안 돼요, 지금은.
자, 저기를 뚫고 들어가려고 하는 건가요, 박성준 선수?
애매하죠,
예.
예.
애매하죠, 이건, 예.
정면으로 또 내려가자니 역시 좁은 길을 따라서 캐논에 맞으면서 쭉 들어가야 하는데 리버가 엉금엉금 기어온다는 사실도 언덕 위에서
그렇죠.
어.
봤거든요. 배터리 부술 필요 없습니다.
<laughs> 지금 저걸 지켜서, 예.
자, scarab 한번 쐈죠.
네.
예, 자, 박성준 선수 입장으로서도 지금 시간 더 끌려서는 자신에게 유리한 거 하나도 없다라고 판단하겠죠.
예, 박성준 선수가 그렇다고 지금 막 여유를 가지고 뭐 경기 운영하기가 쉬운 상황이 아닌 게 자신이 초반에 이부피, 어!
그렇죠.
Overlord가, 예, 예.
minimap, minimap, 어! 리버가!
자, 리버가, 리버가, 캐논 한방 못 쏘고 잡히고 맙니다.
아, 배터리로 버티기는 버텼었는데, 아, 뭐, 예,
예.
어, 저 힘들죠?
mutalisk의 집중 공세에 벗어날 수는 없겠죠.
예.
corsair가 잠깐 자리를 비우는 동안에 지금 mutalisk가 공습을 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자, 보복하러 가죠, 보복하러.
자, Dark Templar가, 그렇죠. Overlord 쫓아내면서 Dark Templar 싸우기 시작합니다.
야, 이야, 이거는. <laughs>
야, 진짜, 예, 강민 선수 전략, 전략적인 게임 운영 최고네요. 예.
예, 이건 뭐 거의 순간적인 재치입니다. 이거 corsair가 많이 모인 데다가 지금 상대방의 병력 집중이 자신의 앞쪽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니까, 예, corsair로 몰고 들어가서 overlord 쫓아내고, 예, dark templar 많지도 않아요.
네.
한 기입니다. 한 기를 가지고 들어갔다는 얘기는 순식간에 어떤 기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High Templar 둘까지 갖추고 있는 강민.
자, 이제, <laughs> photon cannon을 거느리고 있는데, 이제 강민 선수는 상대방의 병력과, 예, 맞싸움을 할 수 있는 구성
네.
아!
가져가죠. 어!
와,
이게 뭡니까? 예, 방금은 박성준 선수의 실수와 맞물려서, 예, 이런
아, 예.
아, 이거는, 네, 십이 킬이에요.
상황이 나왔죠.
십이 킬 나오네요.
순수 유닛만 지금 십이 킬을 어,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상대방의 지상병력과 공중병력을, 예, 몽땅 지금 한자리에서 몰살을 시킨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강민 선수 저 그 사이, 아, psionic storm 대박 한 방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지상 쪽에 이제 힘을 모아야죠.
예. 그렇죠. 확장합니다, 강민 선수.
예. 예. 자, 이제 이 지역 확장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예, 저 지역에 대충 방어라인만 갖춰놓고 난 이후엔 게이트웨이 늘리던지, 아니면 리버와 High Templar가 셔틀 타고 다니던지, 예, 좀 공세적, 예, 공세적 입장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어, 리버가.
네, 리버네요. 지상군으로 가지 않고 그냥 리버로 가겠다.
물론 이대로 경기 운영 하기만 해도 지금 박성준 선수에 비해서 강민 선수가 많이 유리해요. 예.
와, 이거 보십시오.
야, 야, 지금 타겟팅 당한 걸 알고 재빨리 돌린 거거든요.
예. 자,
리버가 이렇게
그리고
이러는데, High Templar도 있는데 들어옵니다.
창도 맞고, 이거 뭐야?
들어옵니다.
야, 이거 타격이
여기,
아, 이거 박성준.
박상이에요. 타격이 박상이에요. 나는 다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와, 그 안으로 바로 밀면서 Overlord까지, Overlord까지 데미지가 켜지가 박성준이.
프로토스가, 프로토스가 이런 식으로 괴롭히면은 저그가 적절한 타이밍에 overlord speed up을 했을 경우 분명히 어느 적당한 타이밍에는 드랍이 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강민 선수가 너무 잘 꿰뚫고 있었던 거예요.
아, 아, 예, 들어왔어요.
네.
박성준 선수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정말 완벽하게 함정을 파놓고 있는데 그 함정 속으로 걸어
와, 진짜.
야, 예.
들어온 겁니다.
아, 자, 박성준 선수가 그동안 쏟아부은 것에 비해서 얻어간 것이 너무 없습니다.
예. 박성준 선수가 지금 드랍을 간 저 선택이 나쁜 선택이었냐?
네.
그게 아닌 것이, 자신이 초반에 스카웃에 의해서 overlord 사냥 당하면서 입은 피해, 그리고 상대방의 멀티를 저지하지 못한 데서 오는 압박감, 이런 것들을, 예, 이겨내지 못하고 지금 드랍을 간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선택 중 하나였습니다.
네.
왜냐? 전혀 피해를 못 입힌 상태에서 나만 피해를 입었으니까 뭐든 어떤 공격이든 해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줘야 할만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런데 와, 강민 선수의 예상이, 예상 범위 안에 있었고, 또 리버가 본진에 세 씩이나 자리 잡고 있어서 아무것도 못했네요.
예, 아,
예.
예.
지금도, 예.
일반적으로 그 상대방이 방어 위주로 플레이를, 정면 방어 위주로 플레이를 하면은 본진은 비어있기 마련입니다.
예.
그것을 노리고 커세, 어쨌든 커서의 시선만 피하면은 이 드랍이 떨어졌을 때 폭발적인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박성준 선수의 생각에 들어갔는데 강민 선수는 아예 지상병력도 뭐 게이트를 늘리지도 않은 상태에서 리버만 한 네 기 정도, 예, 생산을 해놓고 있었죠.
예. 예, 예. 저거, 와, 예, 게이트 안 늘려요. 안 늘립니다.
예.
예.
Robotics facility만 늘립니다.
Robotics facility만.
예.
앞마당 쪽에 가스 뭐 가져갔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도 넥서스를, 다른 곳에도 멀티를 지금 성공을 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일단, 예, 뭐 로보틱스를 늘려도 충분히 그 유닛을 운영할 수 있을 만한 자원 상태가 됐죠.
예. 박성준, 예.
강민 선수가 치명적인 실수를 하지 않는 한 이 경기 잡을 가능성 정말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드랍 떨어집니다. 리버가 뒤쪽으로 실금만 내리면서 앞쪽으로 쭉 들어갑니다.
팔
아, 예. 야! 와!
말 그대로 스톰 타워네요.
아, 아, 예, 예, 예.
예.
지금은 뭐, 셔틀 타고 도망가는 특히나, 예, 너무 과한 욕심이었어요.
예, 예, 예. 잡히긴 했지만, 예.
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경기를 슬슬 장식해가는 마치 그 박성준 선수는 강민의 미궁에 빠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처음부터 강민 선수의 운영에 아무런 그 거센 저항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박성준 선수가 끌려가고 있는데, 이럴 때 박성준 선수가 할 수 있는 파해법은
예. 자, 그래서 하지만 리버가 떨어집니다.
이거
리버가 떨어집니다. 본진입니다. 박성준 선수의 본진에 리버가 떨어졌어요. 여기 지키고 히드라가 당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절, 예, 절망적이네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없습니다.
아,
제가 드리고자 했던 말씀은 일단은 최대한 히드라를 퍼뜨려드리고 지켜가면서 멀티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 의지마저 꺾어놓는 리버 드랍이네요.
아, 예, 리버가 살아있습니다. 리버가 살아서, 예.
다 죽어도 됩니다. 리버는 여기에서. 문제는 뭐냐면은,
드론 많이 잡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드론도 다 잡은 데다가 문제는 강민 선수가 전혀 자원적인 타격을 받지 않았다는 거에 있거든요.
전혀 안 맞았습니다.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멀티도 추가로 못했고요.
그렇죠.
예.
강민 선수가 지금은 오히려 멀티가 더 많은 상황.
예.
강민다운 운영입니다. 이거는 강민스러운 운영이고 오직 강민이 정말 잘 소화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운영인 것 같습니다.
예.
아, 박성준 선수가 후기에 등지가 나옵니다.
예. 예, 예.
지지! 첫 번째 경기 강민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상대로 지지를 받아냅니다.
박성준 선수가 못한 게 아니에요.
네, 굉장히 어떤 그 전투적인 성향의 박성준 선수의 스타일을 예, 완전히 어, 좀 역이용한 예, 그런 식의 그 플레이를 강민 선수가 준비를 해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예, 이, 예. 네.
예, 스- 어, corsair가 아니라 스카웃이 나왔다는 것서부터 벌써 전략의 출발이 됐고,
예.
그렇죠.
예, 앞마당을 어쨌든 강민 선수가 뭐 lurker로 박성준 선수가 시간을 끌어보려고 했습니다만은 로보틱스를 워낙 일찍 지었기 때문에 옵저버가 빨리 나와서 앞마당 가져가는데도 아무런 아, 타격이 없었고 말이죠.
예.
예.
예, 그 상태에서 어쨌든 박성준 선수가 상대방 그 프로토스의 corsair가 모이고 공중병력이 모이니까 어, 그 mutalisk를 쓰다 말고 그 다음에 hydralisk로 전환을 한 이후에 overlord speed up해서 뭐 어, 드랍까지 지금 시도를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든 타입의 공격을 강민 선수가 다 예측을 하고 아예 본진, 아예 자신의 안방에서 아무런 손실 없이 막아내면서 예, 경기는 완벽하게 강민 선수의 흐름으로 들어갔다고 예, 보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 경기에서 느낀 강민 선수의, 예, 뭐랄까, 포스는, 포스의 어떤 그, 뭐랄까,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저그 상대로 위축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삼질러 원드라고 공격 가면서 corsair가 동시다발적인, 예, 그 overlord 사냥 뭐 이런 플레이를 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느 정도 피해를 줬으면 사실 한쪽 테크 트리는 포기하고 빨리 멀티해야지.
예.
아무래도 적으니까, 상대가 적으니까 어떤 식의 그 경기 운영이 흘러갈지 모르고 또 그런 경기 운영 끝에 내가 패배할 수도 있어. 역전패를 당할 수도 있어.
예.
이런 생각을 프로토스 유저들은 정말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저그 상대를 좀 뭐랄까요, 그 속된 말로 조금 쫄고 들어가는 그런 게 있는데 강민 선수는 그런 게 없어요.
<laughs> 조바심을, 예.
양 극단 테크 트리 다 선택하면서 모든 상대방의 그 공격 방법을 다 막아내고, 그리고 이제 박성준 선수가 예, 공격성이 짙은 선수 아닙니까?
예. 예.
좀 자신이 피해를 못 줬다고 생각하고 공격으로 뭔가 풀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니까 들어볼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예, 진짜 강민 선수, 이 선수가 왜 몽상가라고 불리는지, 예, 꿈꾸는 프로토스라고 불리는지, 예, 이 경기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재확인할 수 있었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하태기 감독이 지금 어, 박성준 선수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아마 여러분들 대충 아마 짐작이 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자, 강민 선수가 십칠 분 삼십오 초 동안 강민스러움을 보여주면서 첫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차전까지 가져가야지만이 강민 선수로 살아남게 됩니다. 자, 과연 박성준 선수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허락을 할 것인지 잠시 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